지엠씨의 아카디아가 쉐보레 트래버스 full change 대신 국내 출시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쉐보레 치곤 비싼 트래버스보단 아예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량으로 방향을 틀었다는데 대체 어떤 이야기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업데이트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Cause, cause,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지엠 산하엔 다양한 브랜드가 있지만 그중 지엠씨는 꽤나 독특합니다. 같은 프리미엄 브랜드인 캐딜락과는 달리 럭셔리보단 남성미와 오프로더 에스유브이의 느낌을 간직하고 있는데요. 천구백이 년 설립된 지엠씨는 육이오 전쟁 때 미군을 통해 트럭이 들어왔었고 그때부터 어르신들은 지엠씨를 재무씨로 불러오면서 한국과의 연도 깊은 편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역사상 첫 번째 한국 정식 출시 모델 시에라가 들어와 성공을 거뒀고 그 다음 순번은 이미 국내 상표권 출원이 완료된 이 아카디아로 점쳐지는데요. 원래는 쉐보레 트래버스 full change가 국내 출시를 준비한다 알려졌지만 이것이 결국 취소됐고 대신 뼈대를 공유하는 준대형급 아카디아가 국내에 온다는 내용이 들려온 것이죠. 이런 지엠의 전략을 풀어쓰자면 칠천만 원이 넘는 쉐보레는 한국인이 안 산다. 차라리 조금 더 비싸도 프리미엄 브랜드 지엠씨에서 출시해야 한국인 입맛에 맞다는 의미죠. 아무래도 보여지는 것에 신경을 많이 쓰는 한국인의 특성을 잘 파악했다고 봐야 할까요? 아카디아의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아카디아는 쉐보레 트래버스와 같은 지엠 브이에스에스 에스 모노코크 플랫폼을 사용하며 이전 이 세대보다 무려 이십육 센티미터 길어진 오천백팔십이 밀리미터의 전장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full change 팰리세이드보다 십이 센티미터나 긴 덩치이고 휠베이스 역시 십 센티미터 더 긴 삼천칠십 밀리미터를 마련했네요. 트래버스보다 높은 지상고 그리고 보다 축소된 범퍼 형상 등으로 오프로드에 보다 나은 대응이 가능하죠. 오프로드 강화형인 에이티포 trim을 적용한다면 더욱 여유로운 주파가 가능합니다. 전면부에선 육각 그릴이 역동적인 그래픽들과 함께 시선을 끌고 중앙에 크고 붉은 GMC 엠블럼은 미국차의 맛을 보여줍니다. 일반형 그릴은 크롬으로 뒤덮여 고급스럽고 튼튼한 모습이고 에이티포에선 역동적인 물결 무늬가 재미있네요. 엘이디 헤드램프는 자그마하지만 마치 황소의 뿔처럼 휘어내려오는 디귿자 디알엘이 유콘이나 터레인에서 만나본 지엠씨의 family look을 보여줍니다. 제 취향은 아니지만 공도에서 보면 존재감은 대단할 것 같네요. 앞서 언급한 에이티포 trim에선 보다 축소된 범퍼 크기와 붉은 견인고리, 차체 하단을 보호할 skid plate가 돋보이죠. 측면은 삼 미터가 넘는 휠베이스와 함께 꽤 길쭉한 느낌인데요. 쉐보레 트래버스는 C필러를 두터운 지느러미처럼 만들어 단단함을 강조했지만 여기선 디엘오를 하나로 쭉 연결시켜 차체가 보다 길어 보이고 실내 공간감도 강조됩니다. 벨트라인이 뒷문을 지나며 치켜 올라가 역동적이고 큼지막한 삼 열 quarter glass는 삼 열의 공간감을 살려주네요. 두터운 D필러의 뒷부분을 검게 칠해 필러가 얇아 보이게 만들었는데 보다 경쾌한 느낌이 잘 납니다. 단순한 한 줄의 캐릭터 라인이 간결하고 플라스틱 cladding 속 휠은 무려 이십이 인치의 대형 알로이 휠까지 지원하며 에이티포 trim은 십팔 인치 휠과 전용 all-terrain 타이어, 이 점 오 센티미터 높아진 지상고를 제공합니다. 비록 모노코크 바디지만 트래버스보다도 wheelhouse의 빈 공간이 큰 만큼 휠이 위아래로 움직일 wheel travel 범위가 확장돼 오프로드 주행에도 적극 대응이 가능하겠죠. 후면도 기계적인 분위기를 주는데요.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둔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카드까지 최대 혜택 받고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trim에 따라 GMC 혹은 드날리 엠블럼이 붙은 검은 garnish가 보이고 이전 세대부터 이어온 디귿자 tail lamp가 배치됐습니다. 범퍼엔 진짜로 뚫려있는 사각 quad 머플러가 은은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데 트래버스와도 비슷한 구성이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준대형급답게 칠에서 팔 인승을 제공하는데요. 트래버스와는 비교가 안되는 천연 가죽과 레이저 etching wood trim, 마호가니 컬러 스티치, 투톤 구성 등 프리미엄 quality가 만족스러우며 가로줄을 많이 써 폭을 강조하는 모양새지만 센터 fascia만큼은 세로줄을 여러 투입해 입체감이 느껴집니다. 자그마한 horn 커버의 신형 steering wheel은 금속 소재와 함께 기계적인 세련미를 보여주고 강렬한 디자인에 안드로이드 기반 오에스가 투입된 십일 인치 클러스터와 십오 인치의 대형 디스플레이, 그리고 팔 인치의 에이치유디는 아주 시원합니다. 블랙을 주로 쓴 심플한 유아이가 지엠씨와 잘 어울리고 마음에 드는데요. 터치 디스플레이 하단부는 공조기 관련 조작부인데 터치와 물리 버튼이 섞였으며 화면 중앙에 볼륨 knob가 튀어나왔다는 것도 직관적이고 재미있는 요소입니다. 기어 knob는 column식으로 만들어졌기에 센터 콘솔이 심플하고 수납 공간이 큽니다. 앞좌석 열선 및 통풍 시트가 들어갔고 열여섯 개의 보스 스피커를 옵션으로 제공하죠. 이 열 legroom은 이전보다 무려 삼십육 퍼센트 길어져 여유롭고 삼 열의 확장된 공간과 파노라마 선루프도 인상적입니다. 트렁크는 최대 무려 팔십 센티미터 늘어났는데 기본 육백오십일 리터, 삼 열을 접으면 천오백팔십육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완전 평탄화되기에 차박에도 무척 알맞겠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생긴 건 육 기통이나 팔 기통이 어울리긴 하지만 트래버스와 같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엘케이오 엔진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투입되며 최대 삼백이십팔 마력 사십오 점 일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전륜구동이 기본이고 사륜구동 선택이 가능하며 상황에 따라 후륜의 백 퍼센트의 출력을 보내 후륜구동의 감각을 뽐낼 수 있네요. 견인력은 이천이백육십팔 킬로그램으로 견인력 깡패라 불리는 포드 익스플로러와 동일해 아웃도어 활용성이 무궁무진하죠. 국내 기준 리터당 십 킬로미터 수준의 준수한 연비를 뽐낸다 알려졌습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앞서 언급한 내용대로 쉐보레 트래버스 full change가 국내 판매 취소 단계에 도달했다면 칠천만 원대 쉐보레보단 팔천만 원대 지엠씨가 낫다는 판단으로 보이는데요. 미국 현지에선 한화약 오천구백만 원이지만 풀옵션에 가깝게 국내 출시 시 팔천만 원 수준이 점쳐지는데 제네시스 지브이팔십과 정면 대결이 불가피합니다. 상표권 출원에 이어 환경부 인증만 통과하면 출시의 초록불이 켜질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육 년 출시를 예상하고 있으며 에이에스망으로 쉐보레 서비스센터 이용이 가능하기에 서비스망에서도 매우 유리하죠. 이 정도 가성비라면 여러분을 아카디아가 설득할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잠깐만요. 비피디오토에선 차만 사도 프리미엄 썬팅, 유리막 코팅, 피피에프까지 전부 무상시공. 삼십육만 유튜브 비피디라 믿을 수 있으니까.
상담만 받아도 매달 수십만 원 절약할 수 있습니다. 비교 견적, 조건 컨설팅, 차종 추천까지 전화 한 통이면 끝! 자동차 살 땐 비피디오토 꼭 기억해주세요.